하나님은 이 땅의 첫 계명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공경하라에 사용된 히브리어는 존귀하다, 영화롭다를 뜻하는 카바드입니다. 카바드는 주로 하나님에게 사용됩니다. 하나님께 사용하는 단어를 부모에게 사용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큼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고 우상숭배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가볍게 대하는 것도 싫어하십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가볍게 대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이 땅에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이며 인간이 제일 먼저 관계를 맺는 이웃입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자녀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처럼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를 통해서 사랑받는 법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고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사람에게 존중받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웃과 건강한 관계가 형성되어서 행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